주변에서 당신을 불편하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물론 모든 사람이 나에게 다 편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진실된 관계를 이어갈지 말지 결정할 수 있는 현인의 확실한 지혜가 존재합니다. 오늘 장자의 인생 처세술을 통해 인간관계 정리 기준을 잡고 더 나아가 나 자신부터 좋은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장자의 주옥 같은 명언을 들어보겠습니다. 장자, 인간관계 처세술. 사람의 마음은 칭찬받으면 자만에 빠진다. 그것을 이용하여 당신을 지나치게 칭찬하는 자를 경계하라. 그러한 자는 상대 비위를 맞추는데 능하며 윗사람에게 아첨을 즐겨한다. 그것은 결국 그의 세력을 만들려는 자들이 이용하는 교활한 술수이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과 관련된 사람에겐 잘 보이고 그렇지 않은 이들은 함부로 대할 것이다. 상대의 단점과 흠을 말하기 좋아하는 자를 경계하라. 이러한 것은 상대방을 차별하려는 신보에서 출발한다. 차별은 타인의 다름에 공감력이 없다는 뜻이요, 이기심과 고정관념에 빠진 자들의 특징이다. 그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상대의 부족함을 드러내어 자기 결점은 가리고 자기를 돋보이게 하기 위함이다. 타인을 흠잡는 것은 매우 전염성이 강하여 많은 사람들을 무너뜨릴 것이며 결국 그 자신도 망하게 만든다. 지나치게 잘해주는 사람을 경계하라. 이러한 자는 비위를 맞춰가며 결국 당신의 속내를 캐내려는 자다. 당신의 마음이 파악되면 그는 자기 목적을 위해 당신을 이용하려 들 것이다. 이간질하는 자를 경계하라. 이는 사람들의 관계를 흔들어 자신이 그 자리를 꿰차기 위한 교묘한 술책이다. 이간질하는 자는 어디에서나 누구에게나 상대의 험담을 아무렇지 않게 한다. 그것이 잘못된 것인지도 인식 못하고 분별조차 못한다. 이러한 이간질은 여러 사람을 마음으로 죽이는 행위와 같다. 나쁜 짓을 모른 척하며 감싸주며 부추기는 자를 경계하라. 이러한 자는 악을 몰고 다니며 선량한 사람을 타락시켜 파멸로 이끈다. 자기 일도 아닌데 남의 일에 끼어들고 참견하는 자를 경계하라. 이러한 자는 그 자신은 물론 사람들을 방해하고 어지럽히는 자다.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의견을 강요하는 일을 경계하라. 이러한 자는 당신을 걱정하는 척하지만 실상은 자기 지식을 뽐내며 자랑하려는 헛된 이기심으로 가득한 자다. 이러한 자들과의 관계는 속히 정리하라. 만약 이들이 가까운 사이여서 피할 수 없거든 그저 적당한 태도를 유지하며 거리를 두어라. 그러면 그들도 더는 당신을 이용하려 들지 못할 것이다. 중요한 것은 주변을 살펴보기 이전에 혹시 내 자신은 그렇게 살지 않는지 현인의 거울 앞에서 스스로를 돌아보며 반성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 자신부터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지 이어지는 장자 인생 명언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장자 인생 명언. 세상을 바꾸려면 자신을 바꾸는 것부터 시작하라. 가장 큰 적은 자기 안에 있다. 혼자 있을 때부터 죄 짓지 말라. 병은 사람이 볼 수 없는 몸 안에서 생기지만 결국엔 몸 밖으로 드러난다. 마찬가지로 군자도 먼저 사람이 보지 않는 곳에서 죄를 짓지 않고 현명하게 대처해야 밝은 곳에서도 그럴 수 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신경 쓰지 말고 스스로에게 진실해지도록 집중하라. 타인을 험담하는 것은 백 번 말해도 무익하다. 칭찬에 발이 달려있다면 험담에는 날개가 달려있나니 당신이 누군가를 향해 뱉은 말은 반드시 그에게 전해진다. 깊이 생각하지 않고 내뱉는 말은 자신을 해치고 타인도 해쳐 인간관계를 위태롭게 한다. 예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스스로를 망하는 길로 이끌었다. 내 입이 나의 그릇이고 인격이라는 점을 반드시 명심하라. 진정한 힘은 상대방의 취약함을 포용하는 데 있다. 사람 인격의 진정한 척도는 자신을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을 대하는 방식에 있다. 남을 아는 것이 지혜요, 자신을 아는 깨달음이다. 현명한 사람은 세상에 적응하지만 어리석은 자는 세상을 자신에게 맞추려고 든다. 특정 분야에서 다른 이들보다 우월하다고 자만심에 빠져 타인을 무시하거나 우습게 보면 안 된다. 자기 지혜가 상대보다 낫다고 여기는 데에서 다툼이 발생한다. 교만은 인간에게 재앙이 되지만 겸손은 재앙을 물리칠 수 있다. 겸손은 자기를 낮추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세우는 것임을 기억하라. 달은 싸우지 않는다. 말없이 하늘을 지배할 뿐이다.
침묵은 현자의 언어다. 진정한 힘은 온화함에 있다. 고요한 마음에 온 우주가 굴복한다. 혼돈의 한가운데서도 내면의 고요함을 찾으라. 모든 것에 열린 마음이 평화로운 마음이다. 가장 높은 형태의 지혜는 상대방을 열린 마음으로 듣는 것이다. 당신의 믿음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지 말고 그들의 여정 그 자체를 진심으로 존중하라. 통제의 욕구를 버리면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을 수 있다. 다투려고 하는 자와 더불어 논쟁하지 말라. 평화를 누리려면 옳아야 한다는 생각을 버려라. 삶의 기술은 놓아주는 기술이다. 유연하다는 것은 천하무적이다. 구부러진 나무는 바람이 꺾을 수 없다. 강은 자연을 따르기 때문에 언제든지 쉽게 흘러간다. 어리석은 사람은 길을 곧게 보지만 현명한 사람은 길을 구불구불하게 본다. 이처럼 지략가는 세상에 대한 관점을 다양하게 갖는다. 인생의 아름다움은 불완전함에 있다. 현명한 사람은 인생의 불확실성을 받아들인다. 전혀 예상치 못한 뜻밖의 위기 상황 속에서 그 사람의 됨됨이가 비로소 드러난다. 깊은 어둠 속에서 지혜의 빛이 가장 밝게 빛난다. 현자는 즐겁든 고통스럽든 모든 경험 속에서 인생의 가치를 발견한다. 길은 걸어가야 만들어진다. 스승의 발자취를 따르려 하지 말고 그들이 구한 본질을 찾으라. 학생 시절에 다소 부족했을지라도 끊임없이 배우며 노력한 사람이 시간이 흐를수록 성장할 것이다. 이 세상에 쓸모없는 것은 단 하나도 없다. 못생겨 보이는 나무가 나무꾼에 의해 잘리지 않고 오래 사는 법이다. 못생겼지만 거목이 된 나무는 햇빛으로부터 그늘을 만든다. 많은 이들을 시원하게 해주고 비바람과 눈보라도 막아준다. 이처럼 쓸모있다는 것과 없다는 것의 기준은 관점에 따라 다르다. 타인의 겉모습이 화려하다 해서 그 속내까지 빛날 수는 없으며 반대로 타인의 차림새가 남루하다 하여 그의 지갑까지 빈곤한 것은 아니다. 현자는 아이의 눈으로 세상을 본다. 가장 큰 부는 사랑으로 가득 찬 마음이다. 조건 없이 사랑하는 것은 기대 없이 사랑하는 것이다. 만족을 아는 사람이 진정한 부자다. 욕망에 얽매이지 말라. 더 많이 버릴수록 더 많이 가질 것이다. 평화를 찾으려면 감사함을 길러라.
행복을 위해 노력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진정 행복하다는 뜻이다. 어리석은 사람은 먼 곳에서 행복을 찾고 현명한 사람은 가까이서 행복을 찾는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을 통해 현인의 지혜가 담긴 명언을 정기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